안녕하세요. 주식을 채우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2021년 2월 2일 화요일 매매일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먼저 매매일지로 인사드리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정말 좋은 매매 영상을 여러 개 찍었던 것 같았는데 편집하려고 들어갔는데 녹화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자동 녹화를 해줘서 당연히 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한번 다시 항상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꼭 호가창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 한번 확인해 보시죠. 먼저 씨앤투스 성진입니다. 씨앤투스 성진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관련주이며 신규 상장주입니다. 일봉을 보시게 되면 신규 상장주치고 이렇게 3분봉 나오는 것은 보기 드문 경우이기도 하고, 장전 시간 외에 약간 세력이 들어오는 느낌을 받아서 장전 시간 외에 1500주가량 매매하였습니다. 그래서 23,850원에 1500주가 체결되었고, 살짝 눌림을 받다가 어느 정도 슈팅을 주었을 때 23,950원에 1차 분할 매도, 그리고 24,150원 라인에 2차 분할 매도를 해서 약 1% 정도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다음으로 포스코인터내셔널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최근에 이슈를 받았으며 수급도 좋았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이렇게 약 180억 정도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바로 들어가게 되었고, 1분봉을 조금 늘려서 보시면 이렇게 18,450원을 1차 지지 라인으로 보았고 18,200원을 2차 지지 라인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18,300원에 조금 더 많은 물량을 매수 걸어 놨었는데 체결되지 않았고 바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차, 2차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고 조금 더 지켜보았는데 3차 매도 자리에서 힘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전량 다 던졌습니다. 그래서 약 1.6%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에이입니다. 아이에이는 최근에 걸쳐진 곳이 조금 많은데 삼성과 테슬라 협업 관련 반도체 주이기도 하고 삼성 자율 주행 자동차의 카메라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아이에이는 또 장전 시간 외에 씨앤투스 성전과 마찬가지로 조금 세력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매매했던 종목입니다. 1분봉을 조금 늘려서 보시면 이렇게 1845원과 1820원을 1차 지지라인, 2차 지지라인으로 생각하였고, 이 자리에서 1845원을 깨자마자 바로 회복하길래 1855원에 한 13,000주가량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켜보는데 아직 힘이 없는 것 같아서 1865원쯤에 전량 매도하여서 0.3% 정도 수익을 챙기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성우하이텍입니다. 성우하이텍은 수소차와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현재 이슈를 받고 있는 테마입니다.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저는 돌파 매매를 하였고 거래량과 함께 큰 슈팅이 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1차, 2차, 3차 분할 매도를 하였고 어느 정도 지켜보기로 하였는데 힘이 조금 빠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전량 다 매도를 하며 약 1.9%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 다음으로는 현재 제가 연습하고 공부하고 있는 뉴스 매매입니다. 뉴스 매매는 매매 방법 중에서 가장 어렵고 손실을 보기 쉬운 매매 방법 중에 하나인데 저도 그것 때문인지 조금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먼저 티케이케미칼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은 스판덱스가 호황한다는 뉴스와 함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먼저 뉴스를 확인하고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것 같아 이렇게 큰 금액으로 들어갔었는데 욕심을 부리지 말자라는 생각에 이 자리에서 한 99% 정도 털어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좀 지켜주는 것 같아서 조금 적은 금액으로 이렇게 들어갔고 여기서 조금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켜보았는데 상한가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상한가가 풀리고 어느 정도 상한가에 다시 갈 수 없을 것 같아서 이 자리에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를 종합해보면 성우하이텍에서는 1.92%로 23만원, 콤텍시스템에서는 마이너스 18,000원, 아이에이에는 0.3%로 75,000원, 그리고 케이엘넷에서는 3%로 5,600원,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에서는 1.64%로 85만원, 티케이케미칼에서는 0.28%로 10만원, 그리고 씨앤투스 성진에서는 1%로 37만원, 총 이렇게 162만원 정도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케이엘넷, 콤텍시스템, 티케이케미칼이 일지에 없는 이유는 가장 먼저 제가 아직 연습하고 있는 뉴스 매매이며 영상이 조금 많이 길어져 넘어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지수가 조금 좋았다가 오후에 조금 떨어졌는데 내일은 지수가 정말 좋아서 다들 많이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주식을 채우다 했습니다.